아가페적인 사랑. 아가페라는 말 들어보셨죠?
왠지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올 법한 이름인데 아닌가요?
그건 에로스죠. 에로스. 음.
네.
이 아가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적지 않게 오해를 합니다. 이 아가페 사랑하면 무조건적인 사랑, 맹목적인 사랑이라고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는데요. 사실은 이 우리가 생각하듯이 이 아가페적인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맹목적이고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니고 어떤 사랑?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사랑이 바로 아가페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질문을 드렸습니다. 구원받을 만해서 구원받으신 분 계십니까? 사랑받을 만해서 사랑받으시는 분 계십니까? 그럼 도대체 그 하나님의 사랑은 도대체 어떤 사랑이기에 그렇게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끝도 없고 한도 없는 것일까요? 우리의 모든 잘못, 죄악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아가페적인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생각과 상상보다도 훨씬 더 어마어마한 사랑인 것이죠. 그런데요, 만약에 단적인 예로 사사기 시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로 정신을 차리도록 하신다면 어떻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가 싶더니 그 땅이 원래 그 땅에서 섬기던 그 토속신 그리고 그 우상들을 섬기고 하나님을 멀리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던가요? 주위의 여러 나라들을 사랑의 매로 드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직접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정신을 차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시지요. 만약 우리의 삶에도 그와 같은 일들이 바로바로 계속해서 일어난다면 우리는 아마도 예, 정말로 무섭고 두려워서라도 하나님을 멀리하는 삶을 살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왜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안 되는 일을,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느냐?
아, 아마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한 바로바로 그러할 때의 징계가 바로바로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은 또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잘못하자마자 혹은 얼마 후에 바로 잘못에 대한 그 징계가 나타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징계가 무서워서라도 그런 잘못 하지 못할 것이고 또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 사랑하는 자녀가 있을 때, 그 자녀, 사랑하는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잘못할 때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님들은 어떻게 합니까? 마음이 아프지만 매를 들어야 할 때는 매를 듭니다.
아니요, 보듬어 줍니다.
우리 딸도 네 살 때 처음으로 회초리로 종아리를 맞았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어린이집에서 장난감 하나를 슬쩍 해왔어요.
아, 아, 스티커, 스티커.
아, 뭐 아무튼 그 자기가 탐나는 무언가를 주머니에 슬쩍 해왔는데 아빠한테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주셔서 가져왔다라고. 그때 아빠가 분명히 느낌이 어, 어, 이거는 그냥 가져온 것 같은데 하면서 그럼 선생님께 확인 전화해보자고 전화기를 들자 실토했죠. 아니라고, 아빠 사실은 제가 거짓말했어요. 제가 그냥 너무 이거 갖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했을 때 마음이 너무나 아팠지만 회초리로 종아리를 맴매를 했습니다. 그때 아직 어리니까 혹은 내가 사랑하는 내 딸이니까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 정도 가지고 하고 그냥 넘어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아이는 지금처럼 정직하지 못하고 지금처럼 멀쩡하게 성장을 하지 못하고 아마 그냥 그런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게 쓱싹하거나 남을 속이는 일을 계속해서 하면서 살아갔을 것입니다. 내가 진짜로 내 자녀를 사랑한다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바로바로 좀 마음이 아프지만 매를 들고 혼을 내고 해야 됩니까? 아니면 내가 사랑하니까 아직 어리니까 나중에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그냥 넘겨야 할까요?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도 아닐 뿐더러 그 자녀를 망치는 아주 지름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하신 말씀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할 텐데요. 우리가 예배 전에도 우리가 암송을 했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천국에
무슨 말씀입니까? 믿음의 사람인 척 했지만, 그러고 있지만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 왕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사람의 뜻을 따랐을 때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버림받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시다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한다라는 말씀까지 하십니다. 먼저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 후회라고 하는 단어를 repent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후회, 뭐 이런 뜻인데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로 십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그리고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영어 성경 뭐 엔아이브이, King James Version, 또 엔에이에스브이인가 아무튼 뭐 있어요. 그런 여러 성경을 찾아보면 이 후회라고 하는 단어를 조금씩 다르게 사용하는데 grieve, 뭐 regret, 또 repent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세 단어의 공통점은 다 후회한다라고 하는 건데 뭐 grieve나 repent는 또 조금 다르게 몹시 후회하다, 아파하다, 슬퍼하다라고 하는 또 그런 뜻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나 아픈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사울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그 그랬는지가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으신 건가요? 하는 또 질문이 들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 그럼 하나님께서 후회까지 하시고 얘를, 얘를 이래. 아무튼 사울 왕을 버리셨다라고까지 성경에 그렇게 아주 무서운 말이 나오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사랑하지 않으신 건가요? 더 이상? 그런데 그거는 그렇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계속 사랑하셨죠. 그러나 사랑하시지만 사울 왕에게 사랑의 매를 드셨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에게는 잘못에 대한 징계가 바로 나타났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우리가 그리고 너무나 잘 아는 사울 왕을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왕이 누구예요? 다윗. 다윗 왕에게도 하나님께서 그 다윗 왕이 잘못하자 바로 징계를 내리시는 장면이 두 곳에 나와요.
하나는 밧세바를 간음했을 때, 또 하나는 인구조사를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인구조사를 했을 때. 사무엘하 십이 장과 이십사 장에 각각 그 내용이 나옵니다. 한번 나중에 찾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번 주간 암송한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읽기도 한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암송해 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그리고 그 앞전 주에 암송했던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 한번 다시 우리가 또 암송을 해봅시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그리고 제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오 장 십이 절까지를 지금 한번 읽어드릴 텐데요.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요한일서 사 장은 또 사랑장이라고도 해요. 그 장의 제목을 이야기할 때. 그리고 우리가 아주 잘 아는 유명한 사랑장, 고린도 전서, 후서, 어딜까요?
전서, 아, 고린도 후서 같아.
후서, 전서. 고린도 전서일지 후서일지 네, 십삼 장이에요. 어쨌든 고린도 전서, 후서 십삼 장인데 어, 그러니까 안 알려줄 거예요.
전서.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 십삼 장도 한번 읽어보고 고린도 후서 십삼 장도 한번 나중에 오늘 예배 후에 한번 찾아서 읽어보세요. 방송 보시는 분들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알아요. 아, 모르지 않아요. 네. <laughs> 자, 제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오 장 십이 절까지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이, 그럼요. 당연히 고린도 전서죠. 자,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오 장 십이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 말씀 들으니까 무슨 말씀 생각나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생각나죠? 그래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을 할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달라지고 우리의 생각이 어떻게 달라지고 우리의 말과 행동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통 당신의 종교가 어떻게 되십니까? 하고 물을 때 불교라고 대답하시는 분들께 한번 묻고 싶습니다. 불교는 어떤 종교입니까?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 종교입니까? 하고 말입니다. 제가 불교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뭐 물론 불교만이 아니라 이슬람도 그렇고 뭐 힌두교도 그렇고 다른 여러 종교들이 그렇지만 일단은 예, 불교에 대해서 한번 물어본, 이렇게 종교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불교라고 대답하고, 그럼 불교는 어떤 종교이냐, 무엇을 목적으로 하는 종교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과연 그분들은 무엇이라고 대답할지 굉장히 궁금한 것이 사실입니다. 어쨌든 제가 자, 뭐 불교에 대해서 잘은 모르지만 제가 알고 있는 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결국 불교는 이 세상의 모든 욕심에서 벗어나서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뭐 석가모니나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사는 것이기도 하고 말입니다. 어쨌든 어느 경지에 이르러서 모든 것을 다 초월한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마 부, 그 불교의 뭐 뭐라 그러죠? 핵심 교리? 뭐 그런 것이 아닐까 하는데, 어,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는데, 불교라고 하는 종교는 결국에는 내가 어떻게 해서 그것을 성취하거나 얻어내는 종교가 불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불교만이 아니라 다른 종교들도 다 비슷비슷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 그러면 기독교는 어떤 종교인가? 만약에 제가 질문했을 때 되물어보는 거죠. 아니면은 기독교인들 중에도 물어볼 수 있어요. 본인이 이 기독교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를 내려야 될지 잘 모르겠는 분들은 아, 기독교란 어떤 종교인가요? 하고 물어볼 수 있단 말이죠. 만약에 누군가가 기독교는 어떤 종교입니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어요? 굉장히 난감하죠. 너무나 그 범위가 너무나 광범위해요. 아, 이걸 어떻게 다 설명해? 아, 그럴 때 어쨌든 한 줄이든 뭐 좀 짧게든 어, 요약을 해서 아, 기독교는 이런 종교입니다라고 어, 그냥 말은 해줄 수 있어야 돼요. 물론 그게 다 완벽하거나 완전하진 않아요. 하지만 기독교가 어떤 종교예요? 했을 때 아, 기독교요? 어, 기독교 글쎄요. 어떤 종교일까? 이래버리면 아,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내가 좀 생각을 하고 고민을 평소에 했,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만약에 누군가가 저한테 어, 기독교는 어떤 종교입니까? 물으신다면 저는 일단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완전하거나 완벽하지 못하지만 내가 죄인임에도 무한한 사랑과 구원의 은혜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종교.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무엇을 해서 그렇게 구원받고 사랑받는 게 아니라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 주시고 나를 부르셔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고. 그것이 기독교라고. 다른 종교들은 내가 어떻게 해서 어떤 경지에 이르는 것이지만 기독교라고 하는 이 종교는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우리를 사랑하셔서 부르시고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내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종교가 바로 기독교라고. 네, 우리는 이렇게 알아야겠고 말을 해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려면 항상 고민해야 돼요. 내가 왜 하나님을 믿는가? 하나님은 왜 나에게 믿음을 주셨는가? 하나님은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 왜? 왜 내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실까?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빛과 소금과 같은 존재라고 살라고 하셨는데 과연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일까? 우리는 이것을 늘 고민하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묻고 답을 얻으려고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민 없이 나 하나님 믿어, 종교, 나, 나 종교 기독교야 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리 주여 주여라고 외친다고 해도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된다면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의 사람들이 욕을 먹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인간이라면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하는 일들을 저지르는 사람들을 보면서 보통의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어떻게 인간으로서 저럴 수 있냐? 이유가 뭐예요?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인간이라면 저렇게 할 수가 없지. 사람이라면 종교를 떠나서 네, 악하고 못된 일을 했을 때 어떻게 인간이라면 사람이라면 저럴 수 있을까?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인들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세상의 사람들로부터도 우리가 욕을 먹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다 완벽한 인간들이어야 하는가? 그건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분명히 누구나가 다 아는 대로 부족하고 연약하고 불완전한 존재들이에요. 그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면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하고 불완전하다고 해서는 안 되는 일 해서 돼요? 그건 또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건 다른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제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변화되도록 계속해서 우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것이란 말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기 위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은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오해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조건적으로 잘잘못 상관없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죄인이지만 사랑받기에 한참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부자격자임에도 죄인임에도 사랑해 주시는 그 사랑이 바로 아가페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고 말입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며 또 한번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에 그저 무조건적으로 맹목적으로 사랑해 주시는 것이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그것이 아님을 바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격 없지만 정말 크나큰 죄악을 저지른 죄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 크고 깊고 넓고 높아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이라고 우리가 분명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자격이 없음에도 사랑받을 자격, 구원받을 자격 전혀 없음에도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택해 주셔서 구원받았고 자녀로 부름받았고 사랑받고 있음을 우리로 계속해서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겸손히 감사함으로 지혜롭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의 삶을 살아가고자 또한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